합동연합총회 남부노회 우리 입학하신 주시원 목사님을 경, 격려합니다. <laughs> 먼저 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오신 걸 참 격려할 수밖에 없습니다. 하나님이 그동안 얼마나 사랑하셔서 뽀크뽀크 골라서 이렇게 모래알같이 많은 중에 이렇게 주시원 우리 목사님을 합동연합총회 남부노회에 이렇게 심으셨는지 이제 어, 가는 곳마다 하실 수 있어요. 격려는 뭐 칭찬. 우리 목사님은 하나님께서 선교 사명을 반드시 주셨기 때문에 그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펼쳐가시기를 격려합니다.
아멘.
응원합니다.
아멘.
아, 또 우리 노회 행사 때, 총회 행사 때, 일 있을 때 잘 나와서 협력할 때 격려를 드립니다. <laughs> 격려사를. 그게 일 번이요. 뭐니 뭐니 하나님 나라를 위하라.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이게 성경의 마태복음 팔 복에 있습니다. 잘 아시지만 오 장 육 장 칠 절에 말씀을 주셔요. 목사님 마태복음 선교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선교하고 말씀 중심으로 할 때 격려를 합니다. 너무 잘 알죠. 우리 목사님이 격려를 왜 격려사를 해야 되는지 말씀 안에서 격려하니 말씀 안에서 말씀을 자꾸 기도할 때 다 이루어 주신답니다. 하나님은 성령님이 성령님 내 속에 와 계시니까 성령님께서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. 지금까지 험하고 힘든 고난의 터널을 지난 것도 수고의 눈물도 보셨대요. 주님은 이제는 그런 일이 싹 씻어주고 시온의 대로가 열리는 격려사, 격려사를 드립니다.
아멘.
마태복음 오 장의 십삼 절에 주님 말씀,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, 소금이 맛을 잃으면 안 되죠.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이 말씀으로 격려사를 올리겠습니다.
아멘.
하나님께 영광 올리겠습니다.